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X32의 버스를 이용한 온라인예배 세팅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 영상에 전부 설명하기에는 내용이 좀 길어져서요, 오늘 이렇게 따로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X32로 온라인예배 운영할 때 간단한 팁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강대상 채널과 그리고 이렇게 오비에스용 강대상 채널을 따로 운용한다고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이 현장 레벨은 그대로 거의 두시고요. 적당히 세팅이 돼 있으면 특별히 만지실 일은 없습니다. 이 지금 오비에스를 위한 강대상 채널을 이제 조정할 건데요. 보통은 목사님들께서 설교에 에너지를 쏟기 위해서 광고 시간이나 앞에 뭐 인트로 부분, 이런 부분들은 약간 힘을 좀 빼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인트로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시작을 해야지 나중에 기승전결로 이루어지는 설교의 그런 다이나믹을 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광고 시간이나 이렇게 목소리가 좀 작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채널을 한 오 디비, 사 디비 정도 올립니다. 이 정도 되면은 목사님이 작은 목소리를 내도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설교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계속 두셔도 되고요. 혹은 뭐 후반부 가서 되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목사님이다 그렇다면은 이것을 한 번에 내리지 마시고 설교 시간이 사십 분이다 그러면은 한 십 분 정도 지나서 목사님 문장을 끊으셨을 때 살짝 내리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조금 지나서 살짝 내리고, 그래서 마지막에는 영에 복귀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레벨을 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간과하시는 게요, 예배 중에는 레벨 미터를 꼭 참고하세요. 예를 들어서 OBS 채널을 이렇게 솔로를 눌렀을 때 여기에 레벨이 따로 뜰 거예요. 설교 레벨이 어느 정도였을 때 성도들이 이런 클레임을 안 거는지를 체크를 해 두셔야 됩니다. 평상시에 뭐 이십사 정도 올라오니까 아무 말씀 없으셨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요 강대상 채널을 운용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잡음이 너무 많이 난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전기적인 문제나 다른 문제가 있을 경우는 뭐 공사를 해야 되거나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믹서에서 기존에 썼던 대로 했더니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얘기입니다. 제가 매번 어쩌다 방송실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앰프 볼륨을 줄이세요. 앰프 볼륨을 줄이면 현장의 소리가 당연히 줄어들겠죠. 현장의 소리가 줄어든 만큼 여기에 gain 값을 키워주는 겁니다. 지금 뭐 저희는 강대상 삼십삼까지 올라갔던 이유는 저희는 다이나믹 마이크 에스엠 오십칠을 썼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일반 gooseneck 마이크나 이런 거, 혹은 뭐 다른 찬양팀 악기들도 마찬가지예요. gain 값을 어느 정도 충분히 다 올려주세요. 이 빨간불 뜨지 않게는 해야 돼요. 네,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올려도 여기 십오, 뭐 십팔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gain을 올리면은 뭐 어떻게 되겠어요? 오비에스로 나가는 채널은 당연히 볼륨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앰프 볼륨을 줄였지만 현장도 볼륨이 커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세팅을 다시 한번 재조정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경우 조심할게요. 다이나믹 컴프레서가 아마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threshold도 좀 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버스로 내보내느냐 매트릭스로 내보내느냐, 그 문제에 대한 걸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앞에 영상에서는 버스만 설명드렸는데 사실 저는 버스를 매트릭스로 보내서 여기서 내보냅니다. 이제 와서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다단 comp를 이용하는 겁니다. 컴프레서라는 거는 한 번에 많이 걸면 그만큼 티가 나요. 하지만 약간씩만 나눠서 걸면 티가 좀 덜 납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설명드렸던 이 OBS 버스 그룹의 comp를 이용해서 아주 살짝만 걸어줍니다. 일, 이 디비, 뭐 삼 디비 안팎으로만 아주 조금만 깎이게 설정을 해줘요. 그리고 버스 마스터에 보면 여기 OBS 채널이 있죠. 이 채널을 Send on Fader에서 매트릭스로 이렇게 그대로 보내줍니다. 지금 OBS 버스 그룹이 매트릭스 일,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매트릭스 그룹에서 select를 하고 comp를 누르면 comp가 한번 또 나와요. 매트릭스에 대한 comp예요. 이 comp에서 또 적당히 또 걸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주 조금만, 뭐 삼 디비 이하로만 걸리게 조금씩. 그럼 maximum total 육 디비 안팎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만큼 해도 아주 큰 소리가 났을 때 피크 치는 거를 조금이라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매트릭스로 걸면 또 한 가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버스 그룹에 여기에 보면 OBS background 엘알이 있어요. 이 채널 역시 메인으로는 나가지 않습니다. 이 채널은 매트릭스 일, 이 번 OBS 매트릭스로만 나갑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어디다 연결하냐면요, aux에다가 플레이어를 하나 걸어놓고 OBS 배경음악 전용으로 틀어요. 왜 예배 전에는 막 리허설도 하고 떠들고 강대상 가서 무슨 얘기도 하고 뭐 장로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러고 안내방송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OBS 채널을 mute를 하거나 혹은 OBS 채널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음악만 처음에 나가게 되고 예배 바로 전에 이걸 내려주고 OBS 채널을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음악에서 예배 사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예배 전에 현장에서 무슨 잡음이 나건 뭐건 신경 쓸 필요 없이 요 음악만 나가게 돼서 가정에서도 차분한 예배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OBS 버스든 OBS 매트릭스든 최종단을 정한 다음에 이제 routing을 가야겠죠. routing에 가서 실제적인 물리적인 아웃풋, 아웃풋 몇 번으로 보낼 건지, 이쪽은 엑스엘알 캐논 단자죠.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시고, 혹은 여기뿐만이 아니고 aux단 있죠. 오십오 잭 나가는 거, 이쪽으로도 보내줄 수 있습니다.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이런 routing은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컴프레서로는 좀 아쉽습니다. 피크가 뜰 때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나 혹은 레벨을 조금만 좀 올렸으면 좋겠다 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필수로 다단 comp에 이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세팅 같은 경우는 이제 매트릭스가 최종이잖아요. OBS 매트릭스 최종. 여기에 이펙터를 하나 걸어주시는데 어떤 걸 거시냐면 이 precision limiter를 걸어줍니다. Output gain은 뭐 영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일 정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input gain은 필요한 만큼 조금씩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좀 유의하실게요. 엑스 삼십에서는 피크가 안 친다고 해도 OBS 컴퓨터에서 소리를 받을 때 거기서는 피크가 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오비에스에서 만약에 오인페를 쓰신다. 그럼 오인페 볼륨을 좀 살짝 줄여주시든지 아니면 output gain을 좀 더 낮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거는 해보시면서 해야 됩니다. 워낙 여러 다양한 세팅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한 번에 설명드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거냐면요. 일단 이렇게 남는 에프엑스가 있다. 여기서 에프엑스 종류를 고르면 여기 LIM, limiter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select 하시고 input을 버스나 매트릭스 쓰시는 거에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저희는 매트릭스를 썼죠. Select 해주시고 그리고 insert를 눌러주셔야 돼요. 이 insert를 눌러주셔야지 소리가 나옵니다. 오비에스로 보내는데 리버브가 안 들어가서 너무 건조해요, 힘들어요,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자, 여기 에프엑스 return 채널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리버브가 돌아오는 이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 이펙터들 채널인데 이 채널을 그대로 오비에스에 보내주시면 돼요. Send on fader 누르시면 지금 OBS 채널에 이렇게 리버브가 들어가 있죠. 네. 채널을 이 버스에다 보내주듯이 요 이펙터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단 현장에서 느낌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들어보셔야 됩니다. 다 영에다 맞춰 놓으시면 너무 많을 수도 있어요, 리버브가. 현장에서는 원래 공간감과 반사음 때문에 안 들리지만 유튜브나 이런 데서 댁에서 보시는 분들은 리버브가 너무 잘 들리거나 도리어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OBS 채널로 보내는 리버브의 전체 양은 예배를 드려보시면서 조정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게이트로 하울링을 좀 덜 나게 하는 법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게이트라는 건 소리가 작을 때 완전 뮤트를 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레인지를 줄여주시면 살짝살짝만 볼륨이 자동으로 내려가게 돼서 하울링이 생길래다가도 삐용 삐욱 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울링이 계속 생기는 것보다는 어쨌든 안정적으로 운용을 할 수 있는데요. 요 경우에 threshold는 해보니까 마이너스 칠십일에서 마이너스 한 육십구 정도 되더라고요. Threshold에 맞춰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저처럼 현장과 오비에스를 다르게 한다. 그런 경우에는 현장은 좀 더 과감하게, 원래는 제가 오 디비 전후로 걸었는데 레인지를 칠에서 구까지도 더 내립니다. 왜냐하면 현장은 어차피 공간이 울리기 때문에 공간감이 조금씩 사라져도 별 티가 안 나요. 그러면서 OBS 강대상 채널은 이렇게 게이트 레인지를 삼에서 오로 조금만 주시는 거예요. 삼 디비에서 오 디비 정도로 자연스럽게 공간감이 줄어들 수 있도록 추천드리는 건 한 삼 디비 정도. 울림이 많아서 유튜브에서도 뭔가 이렇게 좀 방해된다 싶으시면 유튜브 채널도 이렇게 오 디비 정도로 좀 줄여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이트를 따로 만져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OBS 채널을 따로 운용하면은 그걸 모니터링하고, 아니 내 목소리 왜 작아요? 뭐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좀 잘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음반이라고 생각한다면 엔지니어가 프로듀서 역할을 한 거예요. 나는 이 볼륨이 적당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볼륨으로 맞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향을 맡고 계신 분이 좋은 소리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내가 어떤 밸런스가 좋은 건지 모르고 막 만지면 소리 결과물이 엉망일 테고요. 그럼 분명히 다른 분들한테 클레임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음악을 많이 듣고 어떤 악기들이 어떤 밸런스인지 어떤 게 좋은 소리인지를 많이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밸런스 갖고 뭐라고 하신다. 그렇다면 유에스비에다가 그냥 main out two track을 녹음해 주세요. 지금은 이제 mix bus 칠십팔로 돼 있는데 여기에 main out two track을 녹음을 하셔갖고 그건 이제 현장 사운드잖아요. 그 유에스비 메모리를 주세요. 아, 이렇게 잘 나가고 있다. 그래서 유에스비 메모리에 그 메인 볼륨 나가는 거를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혜롭게, 그거는 현실이니까요. 이런 이러해서 이렇게 됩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우리도 가두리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뭐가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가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잘 쓰시고 좋은 결과물, 풍성한 온라인예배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안녕.